안녕하세요. MCMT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에어팟을 이용해서 닌텐도 스위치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이 제품, 이게 특별히 제품명이 없어요. 지금 제가 살펴봤는데 여기 보시면 스티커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wireless 블루투스 transmitter겠죠? 말 그대로 무선 블루투스 송신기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그 보안상의 문제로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스피커나 헤드셋이 지원을 하지 않아요. 이렇게 무선 패드만 블루투스로 지원을 하고, 이런 에어팟이라든지 또 다른 블루투스 무선 헤드셋, 이어폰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지 않아서 이런 수신기를 하나 붙여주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을 뒤져서 저희도 알아봤는데 상당히 비싼 제품들이 있어요. 가장 사고 싶었던 거는 이 제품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주 디자인도 깔끔하고 다 좋은데 해외에서 직구로 구매를 해야 되고, 그리고 가격도 굳이 또 이 정도 돈을 들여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의 금액, 나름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이러저러한 것 때문에 또 다른 제품을 찾아봤는데 이런 제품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도 전거랑 거의 디자인도 비슷하고 약간 동글동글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전에 거보다 절반 가격이긴 하지만 더 저렴한 걸 찾던 도중 바로 이 제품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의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왔어요. 알리에서 주문했고 이렇게 왔는데 밑에는 이렇게 밀봉이 돼 있는데 스티커로 밀봉이 돼 있는데 여기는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쨌든 그래도 새 거니까 간단하게 좀 스펙을 살펴보면 USB PD 2.0을 지원을 하고, 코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네요. aptX LL, aptX, SBC, A2DP, AVRCP 등등등 요 것들을 지원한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브랜드명이 있네요.
랜큐브 앤 혼캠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 버전은 2.1 플러스 EDR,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요즘에 블루투스 5.1 정도까지 나오지 않았나요? 최신이 5.0인가? 아무튼 그리고 인풋 인터페이스가 USB-C예요. 그러니까 스위치가 이렇게 USB-C 단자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뭐 별도의 커넥터 없이 그냥 꽂기만 하면 되니까, 여기 그림 보이시면 이렇게 그냥 꽂기만 하면 되니까 그 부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침 스위치, 플레이스테이션 4, PC 이렇게 세 가지를 지원을 해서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저는 PC에서는 뭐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플스4 같은 경우도 이제 집에서만 즐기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스위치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스위치를 가장 많이 하는 곳은 뭐 여행을 다니거나 그럴 때 차 안에서 또는 뭐 비행기 안에서 옆 사람 피해 없이 하려면 이제 소리를 켜고 할 수 없죠, 스피커로. 그래서 이러한 제품이 필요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던 겁니다. 자, 그러면 까보겠습니다. 자, 까니까 이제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심플하게 들어있네요. 자, 설명서. 설명서는 보니까 당연히 이 앞부분이 아웃풋 단자고, 그 다음에 LED가 들어오나 보네요. 여기 LED가 있나 봐요. 그리고 pairing 키가 있고 가운데, 그 다음에 또 파워 인풋 단자도 있네요. 그리고 USB 아답터가 하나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플스에는 C 단자가 없으니까 얘를 꽂아 가지고 이제 USB A 타입으로 꽂는 그런 거겠죠. 그리고 여기 규격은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네요. 4cm, 2cm. 이 정도면 정말 작죠? 두께도 1.2cm 정도. 그리고 여기 아까 껍데기에서 봤었던 스펙들이 쭉 나와 있고요. 뭐 이 정도네요. 자, 이제 그냥 빠졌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마음에 들고요. 마감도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또 나쁘지도 않고요. 괜찮네요. 그리고 요거는 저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USB-C 단자, 그 다음에 여기는 A 단자로 변환하는 젠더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게 주인공이죠. 자, 그러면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뭐 메뉴가, 설정 메뉴가 잡아주는 이런 경우는 없거든요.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볼게요. 꽂으니까 파란불이 깜빡거리네요. 자, 그리고 에어팟 같은 경우는 이게 아마 이 pairing 버튼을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지금 빨간불이 들어오고요. 한쪽은 파란불, 한쪽은 빨간불 깜빡이고 있죠, 지금. 이렇게. 자, 에어팟도 깜빡이고 있고 얘도 깜빡이고 있죠. 여기 지금 pairing 버튼 눌렀거든요. 파란불이 다시 깜빡이고 있고 얘는 초록불이 됐어요. 그럼 연결된 건가? 네, 소리가 나네요. 같이 잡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파란불이 깜빡이고 있는 게 연결이 됐다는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소리가 들려요. 연결하는 방법은 스위치에 특별한 메뉴가 있는 게 아니라 얘도 꽂아주고 그냥 서로 여기 pairing 버튼 있죠. 에어팟에 있는 pairing 버튼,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pairing 버튼이 있어요. 중간에 얘를 서로 이렇게 눌러주면 얘도 pairing 모드가 되고, 얘는 꽂은 다음에 눌러주면 주변에 있는 장치를 찾아서 그냥 바로 연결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연결도 아주 간단하네요. 네, 음질도 나쁘지 않고 delay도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게임을 한번 몇 가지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잠깐 해보니까 delay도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무겁거나 크기가 크거나 이런 게 아니라서 이 정도면 게임 하는데 문제 없는 것 같고요. 이 제품 추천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스위치랑 한번 연결을 해봤고요. 플스4나 PC에서도 문제없이 잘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